안녕하세요, 한동환 의사입니다. 오늘은 체질에 따른 증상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특정 증상이 있다면 어떤 체질이다 라는 식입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이제마의 사상체질은 소음인, 소양인, 태음인, 태양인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체질마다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신체적 특징이나 증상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특정 증상을 보면 체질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그렇진 않더라도 증상들은 체질별 경향성을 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목에 쥐젖이 있다면 태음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쥐젖은 연성 섬유종으로 주로 피부에 마찰이 잦은 부위인 목, 겨드랑이, 서해부 등에 자주 생깁니다. 태음인은 체내에 습담과 담음이 많아서 피부가 두텁고 유분기가 많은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태음인은 땀이 많고 피부가 늘어지는 특징이 있어서 피부 주름과 마찰이 많은 부위에 쥐젖이 잘 생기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쥐젖은 비만, 당뇨, 고지혈증 등의 질환과 동반되는 경우가 많은데 태음인의 체질적 특성과 잘 맞아떨어집니다. 비만한 소양인에게도 쥐젖이 생기기도 합니다. 소양인은 열이 많고 상대적으로 마른 체형이 많지만 만약 비만한 소양인이라면 태음인과 비슷하게 인슐린 저항성과 관련되어 쥐젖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양인이라도 비만한 경우 여드름, 지루성 피부염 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마른 소양인에게는 흔하지 않습니다. 다크서클은 소음인에게 자주 나타납니다. 다크서클은 단순히 피곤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혈액순환 장애, 비위가 허약하거나 담음 등과 관련이 많습니다. 특히 소음인은 비소신대한 체질로 몸이 냉하면서 혈액순환이 잘 안되고 담음이 정체되기 쉽습니다. 담음이란 체내 수액대사 장애로 인해서 발생하는 병리적인 점액성 물질입니다. 그래서 정맥혈관의 어두운 기운이 눈 주변에 정체됩니다. 특히나 소음인은 피부가 얇아서 혈색이 잘 드러나기 때문에 다크서클이 더 뚜렷하게 보입니다. 태음인 또한 습담과 노폐물이 쉽게 쌓이는 체질로 다크서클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태음인은 특히 간 기능 저하가 있는 경우 피로가 쌓이면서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다크서클이 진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체중이 증가하면서 눈 아래 지방이 두꺼워지면서 그늘 효과로 인해서 다크서클이 더 도드라지게 보이기도 합니다.
만약 발목이 유독 굵다면 태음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태음인은 근육과 지방이 발달한 체질이므로 기본적으로 뼈대가 튼튼하고 발목도 굵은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대사 기능이 둔화되면서 체내 습담이 정체되어 하체 부종이 쉽게 발생합니다. 특히 비만한 태음인은 혈액순환과 림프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하체가 잘 붓고 부종이 만성화되면 발목이 굵어집니다. 소음인 또한 만성적인 부종이 있는 경우 발목이 굵어질 수 있습니다. 소음인은 기본적으로 마른 체질이면서 발목이 가는 편이지만 만약 비위가 허약하여 수습이 정체되면 부종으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굵어 보일 수 있습니다. 부종에 의한 발목이 굵어지는 경우는 피로하면 더 심해지고 아침에 가벼워졌다가 저녁에 심해집니다. 태음인과 소음인을 비교하자면 태음인의 발목이 두꺼운 것이 골격이 굵은 경우라면 소음인은 부종 때문에 발목이 두꺼워지는 경우가 흔합니다. 역류성 식도염은 소양인에게 자주 나타납니다. 보통 위장이 약한 소음인에게 역류성 식도염이 많이 생길 것 같지만 소양인에게 더 많습니다. 소양인은 평소 위장이 튼튼한 편이지만 위열이 많아 위산이 과다 분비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소양인은 식사를 하는데 잘 씹지 않고 아주 빨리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성격이 급하고 긴장되는 경우 교감신경이 항진되어 위장 운동이 저하되면서 위산의 역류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태음인 또한 과체중인 경우 복부 내압이 증가하면서 위산이 쉽게 역류되기도 합니다. 소음인의 경우는 소화불량과 함께 오히려 위산 부족형 역류성 식도염이 많습니다. 소음인은 특히 하부 식도 괄약근이 약해서 위 속 내용물이 쉽게 역류해서 목까지 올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민성 장증후군은 태음인에게 많습니다. 태음인은 간대폐소한 체질로 폐 기능이 약해서 폐와 짝이 되는 대장 기능도 약합니다. 대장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습담 배출이 안되고 체내 노폐물이 정체되기 쉬워집니다. 그래서 변비와 설사가 반복됩니다. 태음인의 과민성 장증후군은 만성염증, 비만, 지방간, 당뇨 등의 대사질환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통풍도 태음인에게 많습니다. 태음인은 신진대사가 느려서 노폐물 제거가 잘 안되기 때문에 요산 배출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특히 비만, 대사증후군, 당뇨, 고혈압 등을 가지고 있는 태음인에게는 통풍이 보다 쉽게 동반됩니다. 소양인 또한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서 간혹 통풍이 나타납니다. 반면에 소음인은 통풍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갑상선 질환은 두 가지로 크게 구별할 수 있는데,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소양인에게 많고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소음인에게 많습니다. 소양인은 기본적으로 열이 많고 신진대사가 빠른 체질이라 소양인의 열증은 갑상선 기능 항진증과 관련이 깊습니다. 특히 스트레스나 화로 인해서 감기 울결로 인해서 갑상선 기능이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바세도우병이 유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음인은 신양허와 비위허약이 특징적인 체질로 대사가 느리고 냉증이 많고 쉽게 피로를 느낍니다. 그래서 갑상선 기능이 저하되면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소음인은 면역 기능이 저하되는 경향성이 있는데 자가면역 염증 반응으로 인해 하시모토 갑상선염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로결석은 소양인과 태음인에게 많습니다. 소양인은 비대 신소한 체질로 수분대사가 불안정한 체질이라 신장과 방광에 열이 쌓이면 결석이 잘 생깁니다. 특히 매운 음식, 기름진 음식, 고단백 식단, 카페인, 알코올 섭취가 많으면 결석 발생 위험이 증가합니다. 태음인 또한 습담이 많고 대사가 둔한 체질이라 수분 정체가 발생하면서 결석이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해지고 요산 대사가 원활하지 않으면 결석이 쉽게 형성됩니다. 비만, 고혈압, 당뇨, 대사증후군이 있는 경우 요로결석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한증은 태음인과 소음인에게 많습니다. 태음인은 몸에 습열이 많고 땀샘 기능이 과활성화되기 쉬운 체질이라 땀이 많습니다. 특히 비만하거나 대사가 둔할수록 땀 배출이 과도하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땀은 전신에 걸쳐서 나면서도 특히 찬밥을 먹으면서도 머리에 땀이 난다고 하는 태음인들이 많습니다. 소음인은 원래 땀이 잘 나지 않는 체질이지만 병적인 식은땀이 많습니다. 몸이 차면서도 땀이 납니다. 특히 수족 다한증이 많은데 소음인의 자율신경 조절 이상, 기어 상태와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소음인은 긴장도가 높을수록 손발에 땀이 많이 나는데 그래서 소음인의 수족 다한증을 긴장성 다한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체질에 따른 특징과 증상이 서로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체질을 안다면 자신에게 자주 생길 수 있는 질환을 미연에 예방하는 것도 가능할 것입니다. 몸에 나타나는 증상과 질환은 체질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입니다. 잘 들어보셨죠? 자신에게 나타나는 증상을 잘 살펴본다면 자신이 어느 체질인지 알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체질에 따른 증상과 질환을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